Biden 대통령은 G 이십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오늘 유럽으로 출발하기 전 백악관 사우스론에서 전용기인 마린원에 오르기 위해 기자들이 지켜본 가운데 영부인 질 여사와 함께 사우스론에 대기 중인 전용기인 마린원 헬리콥터로 향했습니다. Biden 대통령은 기자들의 질문에는 침묵을 지킨 채 영부인 질 여사의 손을 잡고 전용기인 마린원으로 향했습니다. 마린원 전용 헬리콥터에는 스태프들과 핵가방을 든 군 장교가 뒤따라 탑승을 하면서 육 박 칠 일간의 대통령의 유럽 방문이 시작되었습니다. Biden 대통령의 스케줄을 보면은 먼저 G 이십 회의를 위해 로마로 향하고 국제기후회의인 COP 이십육를 위해 유케의 글래스고로 향할 것입니다. 로마에서는 금요일 프란치스코 교황과의 회담을 시작으로 이탈리아 대통령과 드라기 이탈리아 총리와의 회담을 포함해 이탈리아 주최국들과 양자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이며, 그는 또한 이어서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과도 만날 예정입니다. 한편 한국 문재인 대통령과는 만날 계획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Biden 대통령은 출발 전 이스트룸에서 미국의 재건 개선 및 초당적 기반시설 법안을 위한 프레임워크를 발표하면서
We've also extended historic middle-class tax cut. That's what I call it, middle tax, tax cut for parents. That is the expanded child tax credit we passed through the American Rescue Plan.
역사적인 미국의 중산층 세금 감면을 연장했으며, 이는 American Rescue Plan, 즉 미국 재건 계획을 통과한 확대된 아동 세금 공제라고 말하면서 현재 육 세 미만 어린이는 한 달에 삼백 달러, 그리고 십팔 세 미만 어린 모든 어린이는 이백오십 달러를 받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What that means is for folks at home, they're getting three hundred dollars a month for every child under the age of six, two hundred fifty dollars for every child under the age of eighteen. We're extending that. The money is already a life changer for so many working families. This will help cut child poverty in half this year, according to experts. But that's not all it does. It changes the whole dynamic for working parents.
이를, 그러면서 이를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In the past,
특히 이번 법안은 양육비를 감당하기 어려운 일하는 여성들에게는 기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미 많은 가족들에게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올해 아동 빈곤을 절반으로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 기대됩니다. 이는 또한 팬데믹 이후 미국 경제가 활성화되고 있다는 징후이기도 합니다. 사우스란에서 Voice of Washington 제니박입니다.